안녕하세요. 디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봉명동에 위치한 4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대지면적 107평에 건물면적 179평입니다. 임대는 1층부터 4층까지 구성되어 있고 4층엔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용도지역이 준공업지역인데요. 매물 길 건너편이 바로 산업단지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산업단지가 가까운 만큼 임대 수요는 걱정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은 현재 택배회사가 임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으로 쭉 들어가 보시면 저기 출입구고요. 출입구 뒤편으로 주차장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필로티 천장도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해놔서 디자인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공동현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면에 엘리베이터가 위치해 있고요. 왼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뒤편 출입구도 하나 더 있네요. 벽을 대리석 느낌 타일과 모자이크 타일을 배치하고 매립등, 라인 등으로 딱 떨어지게 디자인했습니다. 여기 목공 디자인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임대는 사정이 있어서 촬영이 안 되었고요. 2, 3층 라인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주인세대 중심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방 통로도 조명이 멋지게 들어가 있네요. 임대 현황은 2층 원룸 3개, two bay 4개, 3층도 동일하게 원룸 3개, two bay 4개로 되어 있습니다. 층마다 디자인도 조금씩 다르게 배치를 해놨네요. 천장 조명이나 벽 디자인 같은 것들도 조금씩 다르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4층 올라갈 건데요. 4층은 two bay 2개 들어가 있고요. 주인 세대가 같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two bay 공간이고요. 오른쪽으로 주인 세대 출입구입니다. 주인 세대 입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은은하고 고급스럽게 조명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옥탑으로 향하는 계단인데 주인 세대에서만 출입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따 추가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쪽은 신발장이네요. 붙박이 신발장 되어 있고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안에 디자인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왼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보이고요. 타일도 고급스럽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해놨고 바로 옆으로 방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장으로 다 되어 있고 상단에 매립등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이쪽 공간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도 공간도 넉넉하고 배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현관 들어가서 우측으로 이제 이쪽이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바로 나오는데요. 거실 디자인이 아주 깔끔합니다. 우드톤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반대편으로 여기 가보시면은 방이 두 개 있는데 오른쪽으로는 이제 작은 방, 붙박이장 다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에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이 안방입니다. 네, 안방이 창문이 이렇게 코너 쪽으로 양쪽으로 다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당연히 붙박이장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파우더룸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화장실도 깔끔하게 우드톤하고 같이 배합해서 수납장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으로 다시 나가보고 있는데요. 거실이 진짜 디자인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명도 은은하고 이렇게 따뜻한 느낌으로 잘 되어 있고요. 창문 밖으로 이렇게 개방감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네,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렇게 벽을 가운데 둬서 분리감도 이렇게 주고 있고요. 창문도 널찍해서 아주 개방감 좋고 여기 쪽문도 이렇게 두 개나 해놨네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주방이 전체적으로 우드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옵션도 바로 입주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부족하지 않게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식기세척기, 오븐, 인덕션에 성능 좋은 후드까지 빠지지 않고 잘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렇게 형태되어 있고 개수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충분하게 되어 있고요. 아까 현관에 있던 옥탑 가는 길인데요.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주인 세대에서만 통행할 수 있게 해놔서 주인 세대 단독으로 이렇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 열고 나가보면요. 네, 실외기를 이제 바깥에 배치하면 지저분하니까 옥탑으로 이렇게 다 빼놓은 모습입니다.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고요. 네, 주인 세대에서 사용하기에 공간 부족하지 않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건물 내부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위치인데요. 산업단지가 시작되는 지점과 바로 건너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쪽으로 쭉 오게 되면 충북대학교가 있고요. 북쪽으로는 테크노폴리스가 위치해, 그리고 바로 주변이 봉명동 상업지구 중심이고요. 먹자골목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임대 수요나 위치적인 장점도 아주 높은 곳입니다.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정보는 다음과 같이 확인하시면 되고요. 임대 현황 다음과 같이 주인 세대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매도 가격은 21억, 보증금 7억 5,100만원, 월세는 770만원에 현재 융자 8억, 연 이자는 5.1%입니다. 한은에서 기준금리를 지속적으로 내리고 있기 때문에 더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월 이자 340만원에 수익률은 9.4%입니다. 실투자 금액은 5억 5천만 원으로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매우 강추드리는 매물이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추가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디딤부동산이었습니다.